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저와 여러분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여러분, 주인공, 드라마와 영화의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습니다. 죽어도 다시 삽니다. 아니, 그 영화 드라마 끝에 주인공이 설령 죽는다 할지라도 이 주인공은 너무나도 멋떨어지게 죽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에게 박수를 받으며 많은 사람에게 지대하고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그의 생명을 불처럼 재처럼 살라내는 것이지요. 드라마를 쓰고 만드는 작가와 감독은 하여튼 어떻게 해서든지 그 주인공을 아주 그냥 벼랑 끝에까지 몰고 가고 실낱 같은 그런 머리카락 같은 한 줄기를 붙잡고 그 낭떠러지 벼랑 끝에서 대롱대롱 매달아 놓고 아주 땅바닥에 사정없이 내팽개쳐서 뼈도 못 추릴 만큼 납작하게 죽여버리게 만들고, 그러면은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관객들은 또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살아야 되는데, 혹은 들키면 안 되는데 어? 숨어야 되는데, 지면 안 되는데 이겨야 되는데, 얼마나 응원을 하고 마음을 졸이면서 그걸 보고 있는지 몰라요. 다 알면서도. 그러면 그럴수록 작가와 감독은 다 주인공을 깊숙한 구렁텅이 속으로 끌고 들어갑니다. 주인공은 그래도 절대 안 죽습니다, 여러분. 거대한 쓰나미 같은 파도가 그 주인공이 타고 있는 배를 덮쳐도 다 죽어도 저쪽 바닷가 끝에 찰싹찰싹 파도 치는 곳에 또 드러넣어가지고 푹 그러고 깨어나고, 총탄이 소낙비보다도 더 빗발치는 그런 전장터 속에서도 주인공은 절대 안 죽습니다, 여러분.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인류 구원에 대한 역사의 드라마입니다.
죄 가운데 빠져 하나님의 저주 가운데 놓여있는 우리 인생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 구원의 사역을 이룰 수 있도록 이 땅에 구원 역사의 주인공으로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인류 역사의 주인공이십니다. 그 주인공의 나심이 어떻습니까? 그 영광의 보좌를 버리고 낮고 천한 인간의 모습으로 말구유간에 탄생을 합니다. 너무나도 초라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가 공생애를 시작하는 삼십 세가 됐을 때는 원수 마귀 사탄의 강력한 유혹과 핍박 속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주인공은 말씀으로 착착 물리쳐냅니다. 그리고 열두 제자를 부르고 훈련시키면서 다니는 곳마다 천국 복음을 전하고 병든 자, 가난한 자, 연약한 자들과 함께 친구가 되어서 그들과 함께 지냅니다. 머리 둘 곳이 없이, 편안하게 쉴 곳도 없이 이 세상 인류 역사의 구원의 주인공은 그렇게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주인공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이 생겨납니다. 이 유태인 종교의 종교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로마의 관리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예수를, 이 주인공을 죽이려고 온갖 힘을 다 씁니다. 박해하고 핍박합니다. 그러는 중에 이 주인공은 처절한 일을 당하게 되지요. 가족인 형제들에게도 버림을 받고 그가 불러서 삼 년 동안이나 동고동락하며 훈련하고 같이 모든 것을 나눴던 제자들까지라도 이 인류 구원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예수님의 곁을 떠나가 버립니다. 홀로 쓸쓸하게 결국 그 예수는 십자가를 집니다. 십자가를 앞에 놓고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하는 자기 자신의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서 아버지 하나님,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면 안 됩니까? 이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안 됩니까? 그에게로부터 흘러내리는 것은 땀방울이 아니라 핏방울이었습니다. 그처럼 간절하게 애절하게 다 떠나버리고 아무도 없는 그곳에서 인류 역사의 구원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는 홀로 외롭게 기도로 하나님 앞에 몸부림을 칩니다. 그러나 이것이 내가 가야 할 길이고 나의 사명인 것을 내가 아오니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 인류 역사의 주인공 구원의 예수는 십자가를 집니다. 채찍에 맞으시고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자기가 지고 힘겹게 올라온 골고다 언덕 위에 내팽개친 그 십자가 위에 양손과 양발은 못에 박힙니다. 세워졌을 때 많은 사람들의 조롱과 비손은 그를 향하여 소리칩니다. 그리고 창으로 그 옆구리는 사정없이 찔림을 당하고 물과 피를 하나도 없이 쏟아내게 됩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하면서 인류 구원의 역사의 주인공이신 예수는 오직 한 분 하나님을 향하여만 마음을 듭니다. 결국 그 예수는 고개를 떨구면서 이 세상의 마지막 순간을 맞이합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부탁드립니다. 그 아래 지켜보고 있던 반대하는 사람들도, 조금이나마 그 예수를 응원하는 사람들도 이제 이렇게 끝났구나. 그 인류 역사의 주인공이 되시는 예수의 역사가 모든 사람들은 거기서 끝난 줄로 알았습니다. 그리고 발걸음들이 돌이켜졌습니다. 그리고 그를 끌어내어서 무덤에 장사 지냈습니다. 이제는 끝이구나. 모두가 그렇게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만 인류의 구원의 역사의 주인공으로 오신 예수의 드라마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사셨고 자기를 감았던 세마포천을 다 벗겨내고 웅장하게 그 무덤을 막았던 돌을 비켜 세우고 뚜벅뚜벅 살아 걸어 나오셨습니다. 예수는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사셨습니다. 완전히 인류 역사의 모든 능력을 짓밟아 물리치고 죄와 사망의 법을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이겨내시고 이 땅에 다시 사신 그 구원의 완전한 역사를 보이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주인공 되시는 그분의 역사입니다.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를 믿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죽었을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예수를 믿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를 찬양합니다. 그 예수를 의지합니다. 그 예수를 붙잡습니다. 그 예수만 바라봅니다. 이것이 오늘 이 암울한 세대를 사는 우리 성도들의 소망이 되고 능력이 되고 생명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는 다시 사셨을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떠나가고 배신했던 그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그들을 만나주시고 다시 사신 그 생명의 능력의 역사를 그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이 복음입니다. 나는 십자가에 죽었지만 나는 부활로 다시 살았다는 것, 너희도 내 십자가를 붙잡을 때 죽어도 다시 산다는 것, 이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이 환난 풍파 많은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십시오. 죽어도 삽니다. 죽어도 멋지게 죽습니다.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그 생명의 역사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만 인류에 대하여 우리는 그 주인공의 역할을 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최소한 우리 지역에, 내 가정에, 나의 삶의 이 구원의 주인공은 되십시오. 믿음의 주인공이 되십시오. 그래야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야 죽어도 다시 삽니다. 죽어도 멋지게 죽는 것입니다, 여러분. 드라마를 보면 꼭 그런 사람이 나오죠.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어, 간신배들. 그런 엑스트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런 엑스트라들. 예, 주인공 곁에 붙어서 훌륭한 일을 해놓는 엑스트라들도 많이 있지요. 그러나 엑스트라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그 예수에게 축복을 받은 능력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지니는 저와 여러분 자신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누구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직 예수입니다. 인류 역사의 구원의 주인공이신 예수를 가슴에 품고 사는 자는 그 인생의 삶의 주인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인공이 되십시오, 여러분. 왜 엑스트라가 되려고 그럽니까? 그것도 비겁한 엑스트라가 되지 마십시오. 여기 조금 붙었다가 저기 조금 붙었다가 이렇게 했을 때는 아 이렇게 하면 되겠지 하고 그렇게 하다가 상황이 뒤집어 박히면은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돌아서서 또 이쪽으로 붙어서 세상을 붙어서 세상을 살다가 아 이제는 편안해졌구나 다시 돌아서서 주님하고 돌아오고 주인공을 찾고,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 나 자신이 믿음의 주인공이 되십시오. 죽어도 삽니다, 여러분. 죽어도 멋지게 죽습니다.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입니다. 주인공은요, 큰 일을 합니다. 가족을 살립니다. 주변에 관계되어 있는 많은 사람들을 살립니다. 암울한 시대를 바꿔놓습니다. 죄악을 걷어냅니다. 부조리한 것을 치워냅니다. 이것이 주인공들의 역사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과연 치졸하고 옹졸하고 배신하고 간신배 같은 엑스트라와 같은 그런 믿음의 불량배의 역사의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이러한 시대에 정말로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그 복음의 능력을 소유하고 주인공과 같은, 아니 나는 이 시대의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의식하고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떳떳하게 믿음으로 앞길을 행진해 나갈 것인가? 이것은 우리에게 맡겨진 몫인 줄로 믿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주인공이 되십시오. 주인공은 죽지 않습니다. 죽음의 위기 속에서 다시 살아납니다. 드라마와 같은 이 세상입니다, 여러분. 텔레비전의 드라마는, 영화 속의 연기는 점점점 더 그것이 보여주는 것처럼 이 세상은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아, 그 주인공은 그렇게 멋지게 했는데, 아니요, 그 주인공의 얘기가 아니라 이 시대를 사는 저와 여러분, 나 자신이 주인공의 얘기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이 시대의 믿음의 주인공이 되십시오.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영적으로 성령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래서 그 믿음의 역할, 믿음의 연기를 잘 해나가십시오. 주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순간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류 역사의 구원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는 다시 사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우리 삶의 주인공의 역사도 거기까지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오 장 삼십팔 절 말씀을, 팔 장 삼십팔 절 말씀을 소개해드리고 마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나 이 모든 것 앞에서 우리 주의 사랑 속에 있는 그 사람들은 넉넉히 이겨내느니라. 할렐루야. 나는 확신하노라. 이 세상의 죽음도 생명도 그리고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뿐만 아니라 현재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아니 이 세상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그 은혜를 끊지 못할 것이니라. 절대로 믿음 안에 있는 자들, 주인공의 의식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이 세상이 이겨내지 못합니다. 넉넉히 우리는 그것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다음 주에까지 계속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더 십자가와 부활의 깊은 곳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때에 왜 복음에 망설여야 될까요? 왜 이러한 때에 우리는 복음을 멀리해야 될까요? 때가 이럴수록 더 예수의 십자가와 그분의 부활을 생각하고 붙잡고 그것으로 이 세상을 감당하며 이겨 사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사는 자는 반드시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어떤 순간 속에서도 주인공의 역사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주인공은 죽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당한 믿음으로 이 험한 세상을 대하여 기도와 말씀의 능력으로 부활의 승리를 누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